여왕벌을 호위하던 호위무사들은 모두 죽음을 맞이했다. 그리고 남은 건 여왕벌 하나뿐인데. 안녕 여러분, 플레르입니다. 오늘은 캣츠아이 레전드 레어를 주는 미션을 해볼 겁니다. 그래서 미션이 뭐지? 클리어한 적 없는 초소 도발 스테이지를 5개 클리어하자냥. 대상 스테이지는 냥코 미션이란 확인하자냥. 나도 알 얻고 싶다. 나 이것도 하고 싶은데. 가프라멜린 비시니 사막 르웨이 화산 저건가 본데? 없나? 왜? 없는데? 지금 없음. 그런가 봐. 양티 강림 보스 미션 깨면 레레케라 미션 나와요. 아, 그러면 강림을 하겠습니다. 각성한 플레르의 강림. 잠깐만. 허니트랩? 아, 이거 그 벌 나오는 거 그거구만. 나 여왕벌에 약한 사람인데. 여왕벌! Hi. 오! 여기 있으면 다 털릴 것 같은데. 좀비는 안 나오네. 에일떠적만 나오는 거구만. 아, 정말 그 다음에 좀비가 나오는 건가? 몰라 몰라. 어렵지 않은 것 같으니 그냥 밀어붙여. 드디어 재수의 파동 소리가 들렸다. 오케이 오케이. 여왕벌을 호위하던 호위무사들은 모두 죽음을 맞이했다. 그리고 남은 건 여왕벌 하나뿐인데. 과연. <gasps> 야, 잘했어. 징그러운 여왕벌에 원한을 풀어줄 뚱땡이가 나왔다. 너무 극혐이야. 괴물 같아. 이거 약간 영화 소울에 나오는 괴물들 같지 않니? 아이, 뚱땡이는 뭘로 죽이지? 거방거방거방거방거방거방. 천사도 나오네. 무도가 원들로 깨질 듯. 뭐? 무도가 원들? 거방 뽑지 말고 무도가만 뽑으세요. 얘만으로도 깰 수 있다고? 아니, 이렇게 우리 재수, 고룡 이런 애들이 쪼꼬미처럼 보이다니 진짜. 이거 어려운 거 아님? 그래? 이거 어려운 거야? 지금 스펙에선 그냥 털어먹는 수준. 그래? 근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원래 이런 거야? 죽었다 죽었다. 띵또롱또롱 깨찌롱 깨찌롱 깨찌롱. 아, 미션 미션 달성했지롱 했지롱 했지롱 했지롱. 레전드 캣츠아이 획득했지롱. 여기까지 플레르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